자, 내일이 수능인데요. 준비하신 만큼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고, 안 좋은 기운은 제 눈 제가 다 가져왔으니까 네, 좋은 일만 있을 거예요. 수능 대박기원 화이팅!
내일 수능이라고 들었는데 수험생 여러분 다들 화이팅 하시고 그리고 좋은 결과 있길 기원하겠습니다. 그리고 수능 잘 보시고 SK나이츠 학생체육관에 놀러 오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꼭 좋은 결과 있어서 좋은 대학 가서 재밌는 생활했으면 좋겠어. 나 몫만큼. 그리고 이제 수능 끝나고 시간 나면 학생체육관 와서 같이 농구도 보고 같이 게임도 즐기고 그렇게 놀았으면 좋겠어. 수능 화이팅해.
수험생 여러분, 수능 잘 보시고 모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수능인데요. 수능 준비하시느라 이제 스트레스도 받고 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꼭 원하시는 대학교 잘 준비해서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고등학생들 수능 열심히 공부하고 잘 붙이고 재수 없이 잘하고 좋은 대학교 갑시다. 파이팅!
수능 성공하고 농구장 빨리 와.
수능 화이팅!